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의 테스트를 이제 기준을 정해놓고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런 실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사용성 테스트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폼을 입력하는 중간에 어느 시점에서 이 폼을 어려워서 포기를 하고 넘어갔는지, 아니면 어떤 웹사이트를 방문을 했는지 이런 횟수나 이런 것들을 본 테스트고요. 그 필드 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경적인 부분에 따라서 어떻게 그 웹 폼에 만들어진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것들을 봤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무실에서 사무실, 뭐 시끄러운 사무실 아니면 뭐 조용한 분위기에 있는 공간에서 한다던가, 아니면 어떤 그런 환경적인 것들을 좀 이렇게 바꿔가면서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그런 것을 조사를 해봤고, 고객 지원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사용하는 그 컴퓨터 안에 있는 그런 사양이라던가 이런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오류가 생기는 그런 그 시점이나 이런 것들을 봤고요. 사이트 트래킹 같은 경우는 어떤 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방문한 횟수나 뭐 그런 얼마나 오래 봤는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하면서 본 거고, 아이 트래킹 같은 경우는 어때 우리가 이런 페이지를 보면은 처음에 여기서부터 봤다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얼마나 많이 여기에 머물렀고 시선을 얼마나 많이 움직였고 이런 것들을 효율성을 조사하기 위한 그런 테스트였고요. 그다음 웹사이트 제작 관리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런 것들을 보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런 테스트들을 만들어 가지고 제러드 스풀이라는 사람이 어떤 회사 홈페이지에 폼 만드는 과정을 좀 이렇게 수정을 해줬다고 해요. 그 수정을 한 이후로 그 회사가 처음에 수익이 그 폼 하나 바꾼 걸로 150만 달러가 넘게 받았고 꾸준히 뭐 몇십억 달러가 넘는 그런 수익을 창출을 하게 됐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사람들이 웹폼을 입력하면서 마지막에 등록이라는 이런 마지막 완료 버튼이 있잖아요. 근데 이 버튼을 처음에는 그 홈페이지 안에서 이게 등장하는 시점이 내가 상품을 담고 배송하는 정보나 결제 정보 같은 거를 다 채 다 완료 입력하기 전에 이 결제 버튼이라던가 이 폼이 이렇게 팝업을 떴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내가 다 지금 충분하게 주지도 않았는데 지금 벌써 이런 폼, 귀찮아하는 이런 폼이 나오니까 굉장히 포기하고 입력을 하지 않았던 그런 과거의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버튼을 하나를 바꿨대요. 어떻게 바꿨냐면 계속이라는 버튼으로 바꿨다고 해요. 이 버튼 하나만 바꾼 걸로 수익의 효과는 150만 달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창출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계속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보면 등록, 나 완료했어 이게 아니라 지금 내가 현재 어디에 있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서 만약에 지금 결제 여기서 바로 구매를 만약에 하고 싶으면 바로 구매해도 되고 만약에 정보를 입력하고 싶으면 그 중간에 정보를 입력해도 됩니다라는 그런 표시를 해줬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밖에서 안에 그런 시점이 아니라 안에서 밖을, 그러니까 사용자를 생각하면서 보는 그런 관점으로 만든 그런 버튼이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한 효과를 얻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거를 참 유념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폼 디자인의 디자인 고려사항들인데요. 이 디자인 고려사항에는 디자인 원칙하고 패턴이 있어요. 디자인 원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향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원칙은 이제 잘 기억을 하면서 잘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 이제 사람들이 지금 사용하는 이제 사용자들은 클릭하면 바로바로 떠야 되고 내가 원하는 정보가 빨리빨리 진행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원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지루한 폼을 다 완료를 하고 이 디자인에 정말 효율성이 없고 굉장히 힘든 그런 것들을 완료해 줄 거라는 그런 인내심을 시험하지 말래요. 그리고 입력이 완료되기까지의 과정을 알려줘야 된대요. 그리고 맥락을 고려해주고 일관된 커뮤니케이션을 유지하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 내용은 뒤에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디자인 고려사항의 그 디자인 패턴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디자인 패턴이 있는지 아까 그 뭐 일관성하고 좀 비슷한 내용이겠지만 디자인 패턴은 여러 가지의 맥락을 고려한 실질적인 문제 해법이에요. 그 아까 원칙은 방향성을 제시했다면 이건 이제 실질적으로 문제 해법을 주는 그런 패턴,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폼 구성하기 두 번째로 섹션 이제 넘어가는데요. 이제 폼 구성하는 거는 처음에 무엇을 포함할 것인지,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냐면 지금 과거에 있었던 폼에 이제 조금씩 변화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대화하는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콘텐츠를 구성하고 그룹을 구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모범 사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에 무엇을 포함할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폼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떤 어떤 거를 넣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디자인 디자인 하니까 어떻게 예쁘게 만들고 그런 거를 생각을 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사용자들이 내가 사용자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것들이 최소한으로 필요한지 그런 것부터 생각을 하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캐롤라인 자렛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사용자는 질문 내용과 그 이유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데요. 어떤 사람이 내가 길을 가는데 당신 이름이 뭡니까? 어디 사세요? 뭐 집, 뭐 주소는 뭡니까? 핸드폰 번호는 뭐예요? 이렇게 갑자기 물어보면 아, 이 사람 왜 물어보는지 궁금할 거잖아요. 그렇듯이 웹사이트에서도 이 폼을 물어보는 그러니까 항목이 있잖아요. 뭐 이름, 주소 이런 것들이 있으면 <clears throat> 이름 이런 거는 질문을 하는 거잖아요. 그 질문을 왜 하는지 궁금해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충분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그래야 안심이 되고 재미있게 입력을 할 수 있도록 필요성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와 관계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하래요. 이 사용자와 관계에 대한 거는 예를 들어 만약에 월드 혼합양호회를 우리가 사이트를 만들어줘서 어떤 사람이 사이트를 방문을 했어요. 근데 난 여기서 정보를 얻고 이제 사람들하고 공유를 하고 싶고 이 사이트에 대해서 무엇인지 뭘 얻을 수 있고 난 여기하고 관계를 맺고 싶어서 들어온 건데 다짜고짜 여기에 대해서 아무 정보도 없는데 회원가입부터 하라고 뭐 어떤 버튼 누르면 계속 회원 로그인, 뭐 회원가입부터 하라고 이렇게 되면 내가 여기에 대한 이 홈페이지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는데 알려주지도 않고 회원가입부터 하라니, 그러면 당연히 웹폼 그런 걸 작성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거기서 그만둬버리겠죠. 그래서 꼭 그런 고민부터 해서 어느 정도 사용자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하라고 해요. 그 다음에 유지, 삭제, 연기 설명, 더 나은 질문을 하기 위한 네 가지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만약에 잘 생각해보고 지금 이 질문이 꼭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면 미련 없이 삭제해버리래요. 그리고 삭제하고 만약에 이게 꼭 필요하긴 한데 지금 이 시점에 필요한지는 또 한번 생각해보고 만약에 이게 지금 이 시점에 필요하지 않으면 보류해서 연기를 해주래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진행 순서들이 있었잖아요. 그 순서에 맞게 그게 필요할 때 그 나타나야 할 시점이 올바를 때 딱 나타나도록 그렇게 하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설명 같은 것도 왜 내가 이 질문을 하는지 사용자들은 궁금해 할 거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배송지 주소를 알려주세요 하면은 뭐 다 여기 배송하기 위해서 더 편하고 빠른 입력을 위해서 이렇게 필요한 것이니 이런 절차에 따라서 좀 적어달라고 이렇게 하면 충분한 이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주라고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당신의 관점, 나의 관점, 사용자와 회사의 요구를 균형을 잡는 거예요. 지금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당신의 뭐 카드 정보를 받아야 된다고 하면 뭐 더 빠른 주문을 위해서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니 해주세요라는 설명을 주는 거죠.